그래서 우리 왼손하고 같이 오른손하고 돌아보실 건데요. 자, 오른손 엄지, 왼손 새끼, 애지, 새끼보다 애지, 그죠? 엄지, 애지. 자, 요렇게 갈 때는 엄지, 애지. 요쪽으로 갈 때는 엄지, 애지. <laughs> 자, 보세요. 잘. 엄지, 애지, 엄지, 애지. 요게 아니고. <laughs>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중에 이러고 있는 분도 계셔요. 그게 아니고, 자, 다시 엄지, 애지. 그럼 이쪽으로 갈 때는 엄지, 애지. 이쪽 갈 때는 요게 엄지 되고 요게 애지. 엄지, 애지. <laughs> 제가 저 자세히 보세요. 우리 어르신 중에 어떤 분이 너무 여기 집중하려니까 눈이 이렇게 됐어요. 눈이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지금 너무 심각한 일이 벌어졌어요. 왜냐면 어르신들 눈이 그렇게 가운데로 몰리면 큰일 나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어머니 지금 여기 아이고, 웃고 있는 한 세 분이 지금 이러고 있어요. 이러고 있는. 아, 이게 아니고 눈을 풀어요. 눈을 풀고. 자, 엄지애지. 엄지애지. 자, 엄지애지. 엄지애지. 안 돼도 돼요. 안 돼도 자꾸 하세요. 자꾸 하면 어머니, 어르신들, 아유, 안 돼. 이런 거 시키면 지랄이야. 이러지 말고, 안 돼도 해야 돼, 안 돼도. 만약에 이게 안 되면, 이야, 이러면 돼요. 그러니까 즐겁게 다시 한번 시작. 엄지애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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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지애지. 그러니까 엄지애지만 가면 되는데, 엄지애지. <laughs> 자, 이거 하면서 우리 고향의 별 한번 불러보실 거예요. 시작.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꽃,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. 좀만 더 빨리. 울고불고 대골 자리 동네 어르신들 따라해서 이런 거 못해도 돼요. 이런 거 틀려도 돼요. 그저 웃으세요. 이런 거 좀 못해도 되니까 슬퍼하지 마시고 힘들어하지 말고 웃어주시는 게 더 중요하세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웃으면서 사시는 게 우리 어르신들 건강에는 최고니까 요거 요거 한다고 눈 가운데로 몰려가지고 이러고 다니면 안 돼요. 그죠? 그러면 큰일 나니까.